공망을 지금 그 세 가지 유형을 해서 빨리 찾는 법보다 더 빨리 찾는 법이 있어요. 그것이 두 종류가 있어요. 즉 천간이 갑인 경우와 계일 때, 천간이 무토나 기토일 때, 즉 천간의 시작인 갑과 천간의 끝인 계수, 그리고 천간이 토인 경우를 얘기하죠. 자, 갑이 천간에 붙을 때 공망 빨리 찾기요. 그래서 갑은 양간이기 때문에 지지도 양지지가 붙어요. 그래서 자인진, 오신술. 그래서 갑은 맨 앞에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두 글자가 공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의 앞글자, 자의 앞글자는 수뢰가 되겠죠. 그래서 공은, 어, 공망은 어, 수뢰가 되는데 망은 해수, 그리고 술은 공이 되겠죠. 갑인, 갑인은 앞글자가 아, 바로 자축이 되기 때문에 축이 망이 되고 자가 공이 됩니다. 갑진, 진의 앞글자가 인묘가 되죠. 그래서 묘가 망이 되고 인이 공이 되고요. 갑오, 갑오는 오의 앞글자가 진사가 되죠. 그래서 사가 망이 되고 진이 공이 되고요. 갑신, 신의 앞글자가 바로 오미가 되죠. 미가 망이 되고 오가 공이 되고요. 갑술, 술의 앞글자가 신유가 되죠. 유가 망이 되고 신이 공이 됩니다. 아, 천간이 계인 경우 계수는 음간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역시 지지도 음지지가 붙겠죠. 축해유 어, 미사묘가 붙죠. 계수는 마지막 글자이기 때문에 다음에 오는 두 글자가 공망이 됩니다. 계축 그랬어요. 그러면 축의 다음 글자는 인묘가 되겠죠. 그래서 음지지일 때는 공이 앞으로 가요. 그래서 인이 공이 되고 묘가 망이 되는 거예요. 계해, 해의 뒷글자가 보시게 되면 자축이 되죠. 그래서 자가 공이 되고 축이 망이 되고요. 계유 그랬어요.
유는 어, 바로 다음 글자가 술해가 되죠. 그래서 술이 공이 되고 해수가 아, 망이 되는 거예요. 계미, 계미는 미의 다음 글자가 신유죠. 그래서 신이 공이 되고 유가 아, 망이 됩니다. 계사, 사의 다음 글자가 오미가 되죠. 오가 공이 되고 미가 아, 망이 되고요. 계묘, 즉 다음 글자가 진사가 되죠. 그래서 진이 공이 되는 것이고 어, 사가 망이 돼서 어때요? 우리가 한눈에 일 초도 안 걸려서 볼 수 있죠. 다음은 천간이 무토인 경우 양간이죠. 그래서 역시 지지가 양지지가 붙어요. 자인진, 오신술. 토는요, 지지를 충하는 것이 바로 이제 공망이 되기 때문에 무자 그러면 자를 충하는 것이 보시면 이렇게 마주보는 자오충이라 그러죠. 그래서 오미가 공망이 되는데 오는 양간, 양지지기 때문에 공이 되고 미는 음지지기 때문에 이제 망이 되죠. 무인, 무인은 인을 충하는 것이 어, 바로 어, 신이죠. 그래서 신이 공이 되고 어, 바로 유가 망이 되는 거예요. 무진, 무진은 진을 충하는 것이 바로 술이죠. 술이 공이 되고 해가 망이 되고요. 무오, 오를 충하는 것은 어, 자오충이죠. 그래서 자가 공이 되고 축이 망이 됩니다. 무신, 신을 충하는 것이 인신충에서 어, 인이 공이 되고 묘가 망이 되고요. 무술, 아, 술을 충하는 것은 진이죠. 그래서 진이 공이 되고 사가 망이 됩니다. 이렇게 천간이 무토일 때 바로 그 밑에 지지를 충하는 것을 찾게 되면 우리가 일 초도 안 걸려서 공망을 볼 수가 있고요. 아, 이번엔 기토로 한번 해볼게요. 어, 기토는 천간의 음간이 되겠죠. 어, 음간이면 지지 역시 음지지가 붙게 되죠. 그래서 축해유, 어, 미사묘. 기토도 어, 무토와 같이 토가 되기 때문에 지지를 충하는 자가 망이 됩니다. 그럼 축을 충하는 것은 보시게 되면 축미충 했죠. 보세요. 축미충. 그러면 미가 망이 되는 거죠.
그럼 미하고 짝꿍은요, 오미가 되기 때문에 공은 오가 돼서 기축은 오미가 공망이 됩니다. 기해, 해수를 충하는 것은 보시면 사해충해서 사가 망이 되죠. 그러면 짝꿍을 찾으니까 여기 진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진이 공이 되기 때문에 기해는 진사가 공망이다. 기유, 유를 충하는 것이 묘지요. 그래서 묘가 망이 되는 것이고, 묘하고 짝꿍은 인이죠. 그래서 기유는 인묘가 공망이 되고요. 기미, 미를 충하는 것은 축미충에서 축이 망이 되는 것이고, 축하고 한 세트 자가 공이 돼서 자축공. 기사, 기사는 사를 충하는 것이 사해충 그랬죠. 그래서 해수가 망이 되고 해수하고 짝꿍은 술이 되기 때문에 술해가 공망이 되고요. 묘는 묘를 충하는 것이 묘유충, 그러므로 유가 망이 되는 것이고 유하고 짝꿍은 신이 되기 때문에 즉 신유가 공망이 됩니다.